반갑습니다. 주식단타 김프로입니다. 저는 전업투자자이고요. 아, 이천십칠 년 키움증권 실전 투자대회에서 수익률 백오십팔 퍼센트로 사 위에 입상한 바 있습니다. 자, 이번 영상은 테마주 단타매매에 대해서 설명드리는 방송입니다. 자, 지난주 이슈 종목부터 말씀을 드릴게요. 에이비엘바이오 말씀드렸었죠. 예, 삼월 십이일 날, 예, 요날, 그러니까 수요일 아침에 제가 매일 올리니까 이날까지 종목을 보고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세력 물량이 그때 음, 사백억 정도 들어왔다, 그렇게 이제 설명을 드렸었고, 그런 세력이 이렇게 이제 들어온 종목은 얘네들이 이제 잘 안 털려요. 예, 저도 이제 이날 상한가를 만들어 놨는데 단일가에서 상한가 풀린 거예요. <laughs> 그런 경우가 이제 간혹 있어요. 음, 그러면 이제 개파락이 나오겠죠. 세력 물량이 많이 들어왔기 때문에 그냥 사는 겁니다. 개파락 나오더라도 떨어지면은 더 사, 생각을 하고 사는 거죠. 그래서 이 자리 사서 반등폭 나올 때, 그러니까 전고점 돌파를 할 때, 그때 이제 수익 실현한 거예요. 그리고 나서 다시 눌림 자리 오면은 사고 반등폭 나올 때 파는 거죠. 예. 그럼 이제 이 부분에서 물량 정리를 상당히 한 거예요. 예. 상당히 했고 전고점 돌파를 또 하고 나서 투매 자리가 온다. 그러면 들어가야지, 이렇게 이제 저는 생각하고 있었던 거죠. 근데 투매 자리가 안 나왔어요. 예. 뭐 이 정도까지밖에 안 왔던 거죠. 저는 한 여기쯤 걸어놨는데 이 정도까지밖에 안 온 거예요. 여기까지 떨어졌으면 제가 또 샀을 겁니다. 근데 안, 안 오고 간 거죠. 안 오고 또 세력이 끌어올리고 또 털어먹고 또 이제 돈으로 한 방에 털어올리고 다시 또 차익 매물 실현하는 겁니다. 근데 이제 이 자리에서는 들어가지 않았어요. 이 자리에서는 제가 이제 뭐 반도체 관련주들, 그 다음에 뭐 수급주 위주로 이제 이미 배팅이 좀 들어간 상태였기 때문에 들어가지 않았고, 음, 타점대로 본다면은 여러분들이 들어갔다 하더라도 수익 실현을 할 수 있었던 그런 자리예요. 주가는 고점 대비 이 정도 빠, 빠졌지만은 타점이라면 어디가 되겠어요? 이런 자리가 되겠죠. 이런 자리. 그죠? 만약에 여기서 하나 사고 여기서 하나 샀다 하더라도 사인이 이 자리에서 떨어진 거죠. 이 자리 매도 치는 거예요. 그러면 이 퍼센트든 수익 실현이 가능한 겁니다. 이 자리에서도 가능했겠죠. 근데 이때는 좀 애매했고 확실한 저점은 이미 상당히 누적돼 있기 때문에 마이너스 구, 그다음에 마이너스 십일, 저 같으면 아마 이쪽 부분을 공략했을 것 같아요. 여기 사서 여기서 파는 거죠. 네, 그 다음에 이제 여기서 반등폭을 한번 줬기 때문에 이 자리가 깨지는 투매 자리 여기쯤 되겠죠. 또. 음.
여기 사서 또 이 자리 여기서 파는 거죠. 예. 여기서는 아마 안 들었을 거예요. 물량이 이미 상당 부분 소진됐기 때문에 마지막 자리를 아마 여기, 여기를 이제 마지막 자리로 보는 거죠. 예. 그러면은 여기서 이제 다시 오른 거는 뭐냐? 세력이 한번 다 털어먹고 나서, 예? 아깝잖아요. 전고점 매물도 없고 얼마나 좋습니까? 대량 거래도 다 터트려 놨고, 게다가 이제 이슈도 있고, 그러니 한번 일단 털어먹고 다시 세력이 또 하는 거예요. 또 이거, 예, 또 하는 겁니다. 또 털어먹고 털고 계속 이제 단탄하는 거죠. 털어먹고 다 털어버리고 이 자리에서 이제 끝난 거죠. 이제 예, 완전히 끝난 겁니다. 예. 만약에 다시 들어올 수도 있어요. 세력이 음, 다시 들어올 수도 있습니다. 그렇지만은 일단 단타매매 영역에서는 세력 물량이 남아있다라는 그런 근거가 안 보이기 때문에 안 하는 거죠. 제가 만약에 이 종목을 다시 한다면은 세력 물량이 다시 강하게 들어왔을 때 뭐 직전 고점을 뚫을 정도로 세력 물량이 들어온다거나 상한가로 다시 뭐 한번 친다거나 그런 흐름을 보여준다면은 공략을 하겠죠. 근데 이제 이미 이 자리 고점에서 개미들의 매물을 얘네들이 상당히 이제 떠넘겨 놨기 때문에 이 자리를 뚫려면은 돈 엄청 써야 돼요. 지금 거래대금이 얼마입니까? 지금 고점에서 거의 삼천팔백억 정도 터졌기 때문에 얘네들이 이제 다시 작업하려면은 큰 돈 써야 됩니다. 예, 그래서 안 들어가겠죠. 어쨌든 그런 식으로 강한 돈이 들어오면은 다시 하는 거고, 지금은 이제 세력 물량이 없다라고 판단이 되기 때문에 더 이상 이제 안 하셔도 되는 그런 종목입니다. 관중에서 지워 놓으셔도 되는 거예요. 그리고 다른 음, 테마주들은 미세먼지 테마주들이 좀 움직였던 것 같습니다. 위닉스, 위닉스 이 종목이 어, 뭐 최근에 계속 왔다 갔다 했었죠. 자, 일봉을 보면은 윗꼬리를 계속 달면서 움직였어요. 이날 들어왔던 거는 이 음봉이 이제 정리가 됐다 보는 거죠. 삼월 십사일 날. 삼월 십사일 날 매매를 보면은 이 갭상승이 나온 자리에서, 그죠? 이 자리에서 지금 거래량이 컸죠. 그죠? 최근에 그러니까 움직였던 요 거래량, 요 거래량을 다 소진이 된 거예요. 그러니까 여기서 끝난 거죠. 실은. 여기서 이제 다 털어먹고 이 자리부터 이제 다시 세팅이 됐다. 그렇게 보시는 게 맞아요. 예, 다시 공략할 수 있는 자리예요. 그래서 이제 타점을 본다면 요런 자리 되겠죠. 예, 요런 자리. 이날도 제가 이제 앞서 말씀드렸다시피 다른 종목에서는 이제 반도체, 뭐 셀트리온 헬스케어 반도체 이쪽으로 베팅 해놓은 상태였어요. 음, 어쨌든 세력이 들어온 흔적이 여기서 이제 보였기 때문에 요런 투매 자리가 온다면은 공략이 가능하겠죠. 예, 그리고 또 작업을 또 했잖아요.
또 수급이 누적돼서 또 들어왔기 때문에 오늘 또 강하게 들어왔죠. 이 종목은 그러면 이제 세력이 아직 남아있는 종목이에요. 그래서 이제 제가 판단했을 때는 세력의 물량은 거의 뭐 한 이백억 정도? 예. 만약에 이날부터 본다면 삼월 십오일자 기준으로 세력 물량을 계산을 해보면 한 이백억 정도, 세력의 평단 한 이만 사천 원 요 자리로 추정을 합니다. 예. 이 세력 평단이 굉장히 낮죠. 예. 그래서 만약에 이 자리까지 떨어진다면 정작 이 자리에서 세력 물량이 남아있지 않을 수도 있어요. 예. 그래서 이제 그거를 보고 우리는 이제 들어가겠죠. 다만 이 자리보다는 이제 요 자리만 와도, 요 자리만 와도 한 타점 기대할 수 있겠죠. 예. 그 다음에 크린앤사이언스, 이 종목도 이제 오늘 움직였어요. 다만 같은 미세먼지 테마이긴 한데 이 종목은 위닉스보다 그 시가총액을 보면은 천오백밖에 안 돼요. 예, 아까는 위닉스는 얼마냐면은 위닉스 같은 경우에는 이제 시총이 거의 사천억이 넘잖아요. 그죠? 그러니까 거래량이 뭐 천억 이상 터진다 하더라도, 예, 계속 거래량을 붙이면서 종목이 올라왔기 때문에 시장 경보장치에 걸리지 않아요. 음, 웬만하면 지금 안 걸리고 하기에는, 그러니까 세력들이 큰 돈으로 가지고 종목을 움직이기에는 위닉스가 더 유리한 거예요. 예. 크린앤사이언스 같은 경우에는 시총이 작기 때문에 지금 앞에서 이제 보면은 삼월 십일일, 그 다음에 삼월 십이일 날 요때 이제 시장 경보장치 한번 걸렸단 말이죠. 한번 볼까요? 삼월 십이일 날 봅시다. 삼월 십이일 이날이죠. 나왔죠. 삼월 십이일 날 단기가열 완화장치 발동 예고가 이날 걸린 거예요. 그러니까 거래량이 이제 강하게 터지면서 요 종가를 더 넘어가게 되면은, 예, 단기가열 발동이 되는 거예요. 발동. 음, 근데 오늘 안 걸렸어요. 오늘 이 종목이 그 단기가열 발동에 들어가려면은 거래대금이 천칠백억까지, 예, 그러니까 뭐 이 종가를 넘어가도 상관없어요. 넘어가도 상관없고 뭐 삼십 퍼센트가 돼도 상관없어요. 거래대금이 천칠백억만 안 넘어가면은 이 종목은 오늘 단기가열에 안 걸리는 거예요. 세력들도 아마 그거를 분명히 알고 있었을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예, 강하게 돈을 쏘는 거예요. 천억 가까이 써도 괜찮아. 종가만, 종가 때까지 천칠백억만 안 넘어가면 되는 거예요. 예, 그걸 아는 거죠. 그래서 이제 투매자리 걸어놨는데 체결이 안 됐어요. 그 자리까지 안 주더라고. 음, 저는 이제 혹시나 나올 수도 있는 거란 말이죠. 왜냐하면 개미들도 알아요. 오늘 야 이거 단기가열 발동 들어가겠는데 거래량이 터졌으니까. 근데 정확하게 어느 정도 수준이라고는 대부분의 개미들이 모르고 있죠. 천칠백억까지는 모르고 있죠. 예.
그러니까 이제 아마 오후장에 투매 자리가 분명 나올 만한 자리인데 안 나오는 거예요. 그건 왜 안 나오냐? 세력이 안 던지기 때문에 안 나오는 겁니다. 예, 세력이 안 던지기 때문에. 어쨌든 만약에 나왔다 했으면은 아마 제가 여기쯤 샀을 거예요. 이 자리에 계속 나올 때마다 샀을 겁니다. 하지만 나오지 않았어요. 어쨌든 세력 물량은 음, 한 칠십억 수준. 예, 오늘자 기준으로는 한 이만 오천사백 원, 이만 오천오백 원 요 부분이 세력의 평단으로 지금 추정이 됩니다. 예. 그러니까 그 전건은 지금 이 자리에서 소진됐다 보는 거예요. 이날 들어온 거, 삼월 십일일 날 들어온 애들은 여기서 이제 계속 소진을 했다고 저는 봅니다. 네, 이런 자리죠. 이런 거, 이런, 이런 봉이에요. 이런 봉, 이런 봉이나 이런 봉 소진했다 보고, 그냥 거래량이 터진 거는 오늘로 보고 자리가 온다면은 한 타점 정도는 가능하다. 뭐 그 다음 타점도 상관없어요. 다만 이제 세력 물량이 남아 있을 때 들어간다. 그것만 이제 조심하면 되는 겁니다. 그 외 테마주는 종목이 없어요. 지금 시장이 테마주보다는 수급주가 강합니다. 예, 수급주가 지금 음, 순환매가 지금 일어나고 있죠. 그러니까 강한 섹터가 크게 반도체, 그 다음에 어, 사드 피해주들, 면세점, 화장품, 여행주, 그리고 이제 제약바이오 중에서는 투심이 지금 안 좋아졌기 때문에 제약바이오는 확실한 종목이 아니면, 누적된 수급주가 아니면은 공략이 좀 어렵습니다. 예. 그 정도로 지금 들어오고 있고, 나머지 개별 주도주들이 많이 있어요. 예. 그거는 제가 앞서서 시황 분석 동영상에 종목을 올려놨으니까 그 종목들 안에서 어, 수급주 매매를 한번 해보시기 바랍니다. 자, 오늘도 도움이 되셨다면은 음, 유튜브 구독 신청 해주시고요. 카카오 플러스 친구도 같이 신청하세요. 제가 매주 수요일 아침에 동영상 summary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자, 다음 주 수요일 아침 일곱 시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